타이레놀을 찾는 손님에게 동일 성분 함량을 가진 다른 회사 제품을 권하면 구매를 거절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왜 안 사시냐고 여쭤보니 타이레놀이 아니면 오리지널이 아니니까 뭔가 신뢰가 안 간다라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복제약을 만들 때 타이레놀 생산 매뉴얼이나 설계도를 보고 자체적으로 베껴 만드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타이레놀의 주 약효 성분인 아세트아미노펜 원료는 해외로부터 수입하기 때문이죠. 이것을 가지고 각 제약회사 공장에서 가공하여 생산 유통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오리지널 제품인 타이레놀을 만드는 한국 얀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성분, 용량, 제형, 용법 모든 것이 같으니까 약이 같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직 아니에요. 약이 몸 안에서 실질적으로 동일한 성능을 내는지 테스트해야 됩니다. 이 실험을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이라고 해요. 이 시험을 대략 요약하자면 오리지널 약을 투여한 후 시간별로 피를 뽑아 약물 농도 그래프를 만들고 여러 지표를 합산해 그 지표를 100이라고 했을 때 복제약의 지표도 80에서 125에 해당하면 그 약은 동일한 약으로 간주합니다. 허용 범위가 너무 넓은 게 아니냐고요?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 회사 제조 환경에 따른 미세한 변수, 약물 실험자의 컨디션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이죠. 심지어 오리지널 약을 같은 사람에게 투여해도 매번 100이 나오지 않습니다. 마치 이건 같은 사람이라도 키, 체중, 혈압, 혈당이 매일 조금씩 다른 것과 마찬가지죠. 따라서 지표가 80에서 125의 범위라면 충분히 동등한 약으로 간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마다 의견이 갈리긴 하지만 복제약은 질적으로 이미 오리지널과 차이가 없다고 알려져 있고 전 세계적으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제네릭 의약품, 즉 복제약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타이레놀 복제약 구매가 떨떠름하셨던 분들 조금 안심해도 되겠죠?